여러분께 소개하지 않을 수 없는 애니메이션 한 편이 있습니다. 제목은 룩백, 체인소맨을 그린 후지모토 타츠키의 자전적인 내용을 그린 만화를 영상화한 작품으로 상영 시간은 58분임에도 전혀 아쉽거나 짧거나 하지 않고 감상을 위해 지불한 돈도 전혀 아깝지 않았던, 극장에서 나온 이후로도 미열 같은 여운을 남긴 작품인데요. 드디어 한국에서도 개봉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작품 이야기를 해보죠. 여러분은 지금 기묘한 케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あんたいつまで漫画描いてんの？そろそろ絵描くの卒業した方がいいよ。
すごくすごく楽しかった。
まだね。
교내 신문에 4컷 만화를 매주 연재하던 초등학교 4학년 후지노에게 어느 날 선생님은 연재 2칸 중 한 칸을 등교 거부자 쿄모토에게 양보해주자고 제안하죠. 후지노는 그게 과연 가능하겠냐며 쿄모토를 낮춰 잡았지만 쿄모토의 실로 놀라운 작화 실력에 후지노는 경악을 금치 못했고 이후 만화 그리기에 필사적인 노력을 거듭하지만 결국 쿄모토 수준엔 도달하지 못해 펜을 내려놓는데요. 시간이 흘러 졸업식 날 후지노는 선생님에게 쿄모토의 집으로 가서 졸업장을 건네주라는 부탁을 받고 마침내 만난 두 사람. 그런데 후지노는 만화를 그만두게 만든 쿄모토에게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이야기를 듣게 되는 여기까지가 룩백의 초반부까지의 내용. 이후 벌어지는 일들은 상영관에서 꼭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藤野先生は漫画の天才です。
京本も私の背中見て成長するんだな。
일단 58분이라는 분량에 대해 생각해보게 됩니다. 부족하지도 않고 넘치지도 않은 이 분량이 어째서 이토록 완벽한 만족감을 주게 되었는지도 말이죠. 원작 룩백은 아주 강렬하고 폐부 깊숙이 들어오는 딱 140여 페이지의 작품이기 때문에 58분의 러닝타임은 이 작품의 농도를 지키기 위한 최적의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애니화라면 모름지기 연출자의 작가성도 투영되기 마련입니다만 각색은 최소한으로 하되 원작의 온도와 형태를 어떻게든 보존하려는 어디까지나 원작에 충실한 영상화를 보여줍니다. 멈춰있는 그림인 만화의 컷과 컷 사이를 시간의 흐름과 리듬으로 채워 한치의 야욕 없이 정중히 관객들에게 전하겠다는 이 정신이 이 이야기의 힘을 향한 믿음에서 연신 배어나오고 있었고, 이렇게 보여줘버리면 얼마든지 원작과 내용이 동일해도 볼 수 있겠다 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何してんだ私。
じゃあ藤野ちゃんはなんで描いてるの？
후지노는 계속 만화를 그리면서 친구나 가족들과의 시간을 원천적으로 포기합니다. 혼자 묵묵히 창밖의 계절이 바뀌어도 종이 위에 선을 그리는 작업을 계속해 나가죠. 이게 소설이어도 음악이어도 사진이어도 영상이어도 그 외 어떤 창작물이어도 창작의 기본은 방대한 시간과 노력을 수반하며 결과도 알 수 없는 데다 있다고 한들 보상이 터무니없이 적거나 없을 확률이 농후한 이 비효율적인 과정은 동일합니다. 창작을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공감할 이야기죠. 후지노가 백날 그려봐야 쿄모토의 그림이 더 좋다는 말이나 오타쿠스럽다는 이야기나 들을 뿐이고 아무리 잘해봐야 재밌네, 잘 그렸네 정도로 끝인데 왜 또다시 책상, 의자와 혼연일체가 되어 그리고 쓰는 창작에 매진하는가? 룩백이 던지는 질문이 바로 이것이고 작품 속에서 결국 변하지 않는 건 책상을 향한 후지노의 등. 룩백은 그런 후지노의 등을 바라보는 이야기입니다.
藤野ちゃん、今週の4コマもすっごく面白かったよ。
将来さ、漫画家なれるじゃん。
漫画家か。
사실 시작은 심플합니다. 주변에서 칭찬해주고 작업할 때도 즐겁고 자랑스럽고 우월한 기분 등의 쾌감으로 창작이라는 충동이 시작되곤 하나, 나보다 실력 좋은 녀석을 만나기라도 하면 그 도취감은 짓뭉개지기 마련. 포기하고 도망치고 싶은 그때 후지노는 거기서 노력을 더해버리겠다, 해버리면 되잖아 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후지노의 능력이죠. 반면에 쿄모토의 그림은 동년배의 수준을 아득히 넘은 프로급. 그치만 스토리를 쓴다든지 그 스토리를 단 네 컷에 녹여 재밌다는 감정을 이끌어내는 실력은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후지노가 쿄모토의 실력에 경악한 건 만화를 잘 알기 때문입니다. 잘 알기 때문에 쿄모토의 실력이 자신이 노력해서 뛰어넘을 수 없는 경지라는 걸 어느 순간 직감하고 내려놔버리죠. 보는 눈, 이게 후지노의 두 번째 능력입니다. 더 놀라운 건 후지노와 쿄모토는 서로를 만난 적이 없음에도 서로의 작품을 보며 감탄하고 노력해왔다는 건데요. 잘 모르는 어떤 사람의 음악을 듣고 음악가가 될 수 있고, 지구 반대편에 누군가가 만든 영화를 보고 영화 감독이 될 수 있는 것. 창작이 아름다운 포인트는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다시 돌아가서 왜 창작을 관두지 않고 계속하는가 라는 의문을 갖고 룩백 속 후지노와 쿄모토가 만나는 순간으로 들어가 보면요. 홀로 외롭게 그려왔던 창작물이 누군가에게 전해져 마음을 움직였다는 것이야말로 창작자에겐 최고의 보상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내가 대단하다고 여겼던 대상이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과연 그 이상의 카타르시스가 존재할까요? 후지노가 빗속에서 성큼성큼 마치 안무하듯 발걸음을 내딛는 장면이 이 작품에서 가장 역동적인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書いても何も役に立たないのに。
私、部屋から出てよかった。
작품의 후반에선 비극이 덮쳐옵니다. 이건 2019년 7월 18일에 발생한 교토 애니메이션 방화 사건을 반영한 것인데요. 41세의 방화범은 교토 애니메이션이 자기 소설을 표절했다고 주장하며 그 복수심에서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질렀다고 진술했으나 사실 그가 쓴 소설과 교토 애니메이션은 전혀 연관성이 없었고 이로 인해 프로 애니메이터 36명이 사망, 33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후지모토 타츠키는 이 불합리한 증오를 룩백에 담아 누군가에게 전해질 작품을 부단히 그려온 창작자들을 기림과 동시에 비참한 사건의 피해자로 기억될 사람들을 다른 세계선에서 꿈을 이뤄나가는 형태로 다시 그려내죠. 이 구조는 원작에도 힌트가 있지만 룩백이 영향을 받은 쿠엔틴 타란티노의 영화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헐리우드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살인사건의 피해자로 끝난 배우 샤론 테이트를 재능 넘치고 아름다운 어디까지나 살아있는 형태로 다시 그리고 클리프와 릭이 맨슨 일당에게 허구적 복수를 한 것처럼요. 평행세계를 가로지른 문틈으로 전해진 만화 쪽지로 후지노가 자기 이름이 쓰여진 쿄모토의 등을 보고 쿄모토도 후지노의 등을 보기 위해 집에서 뛰쳐나왔던 것처럼 룩백은 등을 보고 창작을 하며 묵묵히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이고 이런 이야기의 힘을 더없이 충실한 영상화로 증명한 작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게 있어요. 영화 배급사가 케청자 여러분 10분께 영화 룩백의 메가박스 예매권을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과 색채, 성우들의 유리알 같은 섬세한 연기, ambient나 효과음 등 소리의 사용법도 매우 뛰어난 궁극적인 원작 재현의 이 뜨거운 58분을 여러분도 꼭 느껴보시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楽しかった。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またね。
まだね。